마가복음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은 누가 썼나요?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이 마가복음을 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가 요한의 집은 부자였습니다. 귀 부인인 어머니와 함께 예루살렘의 부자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집이 넓어서 많은 사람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었답니다. 마가는 바나바라는 사람의 조카였습니다. 바나바는 바울과 함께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였죠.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여행을 할 때 마가가 함께 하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마가를 복음을 위해 함께 일하는 일꾼으로 인정하였습니다. 마가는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도와 함께 일하였을 뿐 아니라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와도 함께 일하였습니다. 초대교회의 유명한 역사가인 파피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가는 베드로의 동역자로서 베드로가 예수를 회상한 내용을 정확하게 기록하였다. 우리가 예수를 더 잘 알려면 마가복음을 공부해야 하는 것이 맞지요? 공관복음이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공관이라는 말은 함께 본다는 의미입니다. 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할까요? 비슷한 부분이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은 왜 공관복음이라고 하지 않을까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서와 비슷한 부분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왜 비슷할까요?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쓰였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뒤에 쓰였습니다. 학자들은 마가복음이 에이디 칠십 년 무렵에 쓰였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이전에 쓰인 마가복음을 많이 참조하였습니다. 마가복음은 전체가 육백육십일 절인데 마태는 그중 육백육 절이나 인용하였고 누가도 삼백이십 절을 인용하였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사용되지 않은 마가복음의 구절은 이십사 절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나오는 사건의 순서는 마가복음의 순서를 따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 서로 사건의 순서가 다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만 다른 경우는 전혀 없습니다. 마태와 누가가 신뢰하고 참조할 만큼 마가복음은 예수의 본래 모습을 정확하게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새로 공부하려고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마가복음의 특징. 마가복음은 우리 구주이신 예수의 모습을 가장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예를 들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를 목수의 아들로 완곡하게 표현하였지만 마가복음은 직접 예수의 직업이 목수라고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로 나가신 사건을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는 성령에 이끌리셨다라고 부드럽게 표현하지만 마가복음에서는 성령이 예수를 몰아내셨다라고 강하게 표현합니다. 마가복음에서 표현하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매우 인간적이십니다. 예수님은 깊이 한숨을 쉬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믿지 않아서 놀라시고 화를 내시고 배고파하시고 피곤해하십니다. 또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이 사용하신 언어인 아람어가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달리다굼, 고르반, 에바다, 아바, 엘리엘리 라마 사박다니 등이 유명한 아람어입니다. 마가복음은 우리가 알고 싶은 구주 예수의 본래 모습을 어떤 복음서보다 더욱더 생생하게 담고 있습니다. 정말로 마가복음이 기대되지 않나요? 마가가 전한 복음 제이 회 요한공동체교회 사경회. 왜 마가복음인가? 복음서 중 가장 먼저 작성되었으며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가르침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후대의 영향이 덜한 반면 예수의 말씀이 가장 생생하게 보존되어 있다고 평가받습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알리기 위해 메시아의 비밀 등 중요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예수 가르침의 전승에 따라 문학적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어떤 분에게 도움이 될까요? 기독교와 복음의 본질을 고민하는 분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교리적 설명보다는 성경이 말하는 복음의 본질에 집중하며 일반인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할 예정입니다.
복음, 구원 등 기독교의 기초적이면서도 중요한 주제를 현대 관점이 아닌 초기 기독교의 관점으로 알고 싶으신 분을 초청합니다. 사경회 일정 일시 이월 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일일까지 십 회, 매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예배와 식사 시간 포함. 장소 군포시 대야 일로 십오 번 길 삼 송천빌딩 이 층 대야미 마을협동조합. 문의 공일공 이이일칠 칠사오칠 또는 공일공 칠오일오 공공구오 info at heavenlyseeds dot com. 요한공동체교회 예배 중에 열리며 간식과 간소한 음식이 제공됩니다.